안녕하십니까. 엑셀도사의 로또 분석 795회 첫 번째 분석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분석은 지난번에는 단지 데이터만 보여드리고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이번부터는 이제 제가 설명을 조금 드리는 것이 낫겠다 싶어서 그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 데이터입니다. 분석 데이터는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거니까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데이터하고 똑같다 보시면 되겠고요. 단지 여기에 보시면은 합계에서 구간들이, 합계의 구간들, 그리고 홀짝의 패턴, 보조의 패턴, 그리고 구간에 대한 이런 분석이 데이터로 나와 있습니다. 먼저 합계 부분을 보겠습니다. 합계 부분, 여기서 보시면은 우선은 여기 색깔이 하늘색으로 나온 부분하고 분홍색으로 나온 부분, 이것이 무언가 조금 궁금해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 부분들은 지난주와 직전에 지난주의 데이터에서 변동이 된 부분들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보다도 많이 나온 것은 이렇게 분홍색으로 보여드리고, 지난주보다도 작게 나온 것은 이렇게 하늘색으로 보여드리고, 나머지 흰 부분들은 지난주와 동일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그래서 최근 20회 동안의 합계는 어느 구간에서 가장 많이 나왔느냐 볼 때에 110 구간과 120 구간에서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10 구간과 120 구간은 110에서 119, 그리고 120에서 129 그 구간에서 가장 합계가 많이 나왔다. 그 다음에 최근 30회 동안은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120 구간에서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20 구간에서 7번 나왔고, 그래서 120에서 129까지의 합계가 가장 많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 50회 동안에는 110 구간에서 가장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최근 100회 동안에도 역시 110 구간에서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홀짝입니다. 홀짝은 홀수와 짝수의 홀수와 짝수의 개수, 그것을 가지고 이렇게 패턴으로 이렇게 분석을 한 겁니다. 자, 보시면은 그래서 최근 20회 동안 홀짝은 2대4가 많이 나왔고, 그 다음에 30회 동안 아니 잘못됐죠. 2대4가 아니고 3대3이 가장 많이 나왔고, 그 다음에 최근 30회 동안도 3대3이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50회, 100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시 3대3이 가장 많이 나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고저 넘어가겠습니다. 고저. 고저는 23 이상을 고라고 이렇게 고로 이렇게 바꿔요. 그 다음에 22 이하는 저로 봤습니다. 그래서 23 이상의 숫자가 몇 개가 나왔느냐, 그리고 22 이하의 숫자가 몇 개가 나왔느냐, 그래서 그것이 몇 대 몇으로 나왔는지 그것에 대한 분석입니다. 그래서 최근 20회 동안은 2대 4가 가장 많이 나왔고, 30회 동안도 2대 4가 가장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50회, 100회, 50회도 보니까 2대 4가 가장 많이 나왔고, 그러니까 2대 4라고 이야기하면 고가 2개, 저가 4개 이렇게 나왔고요. 100회는 3대 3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간입니다. 구간은 일반 우리 인터넷에 보면 다들 10구간, 20구간, 30구간, 40구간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1구간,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분을 해놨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나누지 않고 똑같은 간격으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9로 나눴습니다. 9로 해서 5구간으로 나눴거든요. 그래서 1에서 9까지 1구간, 2에서 그 다음에 10에서 18까지 2구간, 19에서 27까지 3구간, 28에서 35까지 4구간, 36에서 45까지 5구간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통계를 내보니까 최근 20회 동안은 보니까 10에서 18까지가 가장 많이 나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쨌든 여기에 색상, 분홍색이나 하늘색으로 표시된 것은 지난주와 변동이 있었던 부분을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 30회 동안은 어디가 많이 나왔는가, 역시 10에서 18 구간에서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50회도 역시 10에서 18 구간이 71회로 가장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100회, 최근 100회에도 보니까 10에서 18 구간이 가장 많이 나왔다. 그래서 10에서 18 구간에서 가장 숫자가 많이 나왔다는 거죠. 그 다음에 자리수 평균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자리수의 평균, 두 번째 자리수의 평균, 세 번째 자리수의 평균 이렇게 해서 그 평균을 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최근 20회 동안은 첫 번째 자릿수는 6.7이었고 두 번째 자릿수는 11.6이었고 세 번째 자릿수는 평균은 18.8, 네 번째는 24, 다섯 번째는 31, 여섯 번째는 39.5. 최근 30회 동안은 또 옆에 나오는 숫자와 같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조금 변동이 좀 있었죠. 다음 보겠습니다. 최근 50회 동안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최근 100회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출현 분포입니다. 출현 분포인데요. 지난번에는 한 장으로 이렇게 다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좀 작아서 잘 안 보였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나누었습니다. 나누니까 이제 4개의 화면이 나옵니다. 지난주에는 30줄을 했는데 20줄을 가지고 나눴는데 4개의 화면이 나옵니다. 자, 설명을 드리자면은 번호라는 것은 숫자 우리 있죠. 1번부터 45번까지인데요. 이게 절반이니까 23번까지 밖에 안 보이고 있죠. 나머지 뒤에는 다음에 나옵니다. 자, 출현이라는 것은, 연속 출현이라는 것은 지난번에 나왔던 것이 이번에 또 나왔다면 그게 연속 출현 한 번, 또 다음에 또 한 번 더 나오면 연속 출현 두 번, 이런 식으로 해서 연속 출현을 몇 번이나 했느냐, 그것을 카운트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에 숫자로 쭉 표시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연속 출현한 것 중에서 연속 몇 번, 연속 계속해서 몇 번이 제일 많은가, 제일 많은 숫자가 연속으로 제일 많이 나왔던 게 몇 번이냐. 1의 경우는 4번, 2의 경우는 5번 연속해서 나왔다는 거죠. 3의 경우 5번 연속해서 나왔다. 이렇게 해서 나머지 그 연속해서 나왔던 그 숫자 중에서 가장 maximum, max의 값을 여기에다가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최대휴, 최다휴라고 보겠는데요. 여기는 쉴 때에 계속 이렇게 몇 번씩이나 쉬었는지 그것을 보여주는데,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쉰 거, 몇 번이냐. 그래, 1번 같은 경우에는 34번이 가장 많이 쉬었다. 9번 같은 경우에는 49번을 쉰 적도 있다. 그 다음에 22번 같은 경우는 50번 연속해서 쉰 적도 있다는 것이죠. 현재 휴는 뭐냐면 지금 현재입니다. 지금 현재 몇 번 쉬고 있느냐, 그것을 보여주는 거고요. 0으로 나온 것은 지난주에 나온 당첨된 숫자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밑에 모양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1의 경우에 이렇게 이 모양들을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780, 방금은 775부터 해서 784회까지고요. 이거는 785부터 해서 794회까지의 그 내용입니다. 위에 있는 숫자는 똑같을 거고요. 아래에 있는 요 모양을 보시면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23번까지 봤는데요. 그 다음에는 23번부터 해서 45번까지 그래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속 출연 몇 번이나 했는지, 맥시멈, 연속 출연 중에서 맥시멈 값이 얼마인지, 그 다음에 최다 휴, 제일 많이 쉰 것이 몇 번이나 되는지, 그 다음에 현재 몇 번이나 쉬고 있는지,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 그래서 방금은 775에서 784회까지고요. 여기는 785회부터 794회까지입니다. 자, 이 데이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니까 어떤 분들은 이게 크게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혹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숫자가 10개입니다. 숫자가 10개 같으면은 그러면은 게임 수가 제법 될 거거든요. 게임 수 제가 한번 계산 안 해봤는데, 그러면은 그 게임 수가 만약에 그래서 게임 수가 100개가 넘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만약 100개가 넘어간다면은 그래서 100개가 넘어가는 그 게임을 여러분들 다 이렇게 사지는 않을 것이라는 거죠. 그럼 그 중에서 여러분들 집어야 되는데, 집을 때에 어떻게 해서 집어야 되느냐? 방금 나와 있는 이 데이터들 가운데에 가장 많이 나온 구간들 있죠. 가장 많이, 많이 나온 구간들. 그래서 합계를 냈더니 얼마가 나온지 보시고, 그 다음에 홀짝 패턴을 보고, 그 다음에 고저 패턴도 보시고, 그 다음에 구간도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해서 그래서 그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여기에 있는 데이터들을 활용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꼭 여기 있는 데이터를 참고하셔 가지고 그래서 다시 잘 분석하시고 그렇게 해서 좋은 숫자들을 고르시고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연속해서 조금 있다가 또 이제 분석 2를 또 분석 2를 올릴 것이거든요. 같은 795회 분석 올릴 건데 그것도 역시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